님들, 지금 하룻밤 사이 월가에서 금리 인하 대비 포트폴리오 전면 재수정 들어간 거 알고 있었음? 이게 이번에 발표된 미국 씨피아이 지수 때문이라는데 내가 무슨 상황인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싹 다 분석해왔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시장 분위기 완전 확실했어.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이 금리 인하할 거다. 그걸로 시장 랠리 터질 거다. 이렇게 다들 확신하고 있었거든. 왜냐면 고용 지표도 좀 꺾이고 있었고 물가도 잡히는 듯한 흐름이었으니까 이제 남은 건 언제 얼마나 인하할 거냐 그거 하나였지. 그런데 하룻밤 만에 분위기 확 바꿨어. 씨피아이 지표 발표 하나로 말이야. 이번 씨피아이 숫자만 보면 별거 없어 보여. 연간 상승률 이 점 구 퍼센트, 시장 예상치랑 똑같았고 근원 씨피아이도 삼 점 일 퍼센트로 정확히 부합했어. 근데 문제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이었어. 시장에서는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예측했거든. 근데 두 배가 튄 거야. 이걸 쉽게 말하면 이런 거야. 월급은 삼 퍼센트 오를 줄 알았거든. 근데 월세가 칠 퍼센트 튄 거야. 그럼 남는 돈은커녕 더 마이너스 나지. 지금 시장이 딱 이 상황이야. 다들 금리 인하 여유 생기겠지 했는데 바로 생활비가 턱 맞고 올라와 버린 구조. 특히 이번에는 주거비, 식료품, 에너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튀었어. 주거비 영 점 사 퍼센트, 식품 영 점 오 퍼센트, 에너지는 영 점 칠 퍼센트, 휘발유는 무려 일 점 구 퍼센트나 뛰었어. 즉 숫자는 예상과 비슷한데 디테일을 까보면 전혀 안심할 수 없는 구조였던 거지. 그래서 월가가 느낀 거야. 우리 포트폴리오 지금 괜찮은가? 금리 인하 수혜주만 잔뜩 담은 거 위험한 거 아니야? 그래서 바로 수정에 들어간 거야. 실제로 제이피모건은 추가 인하 여력이 줄어들 수 있다고 했고 십 년물 국채금리는 씨피아이 발표 직후 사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는데 불안감 커지면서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어. 유럽중앙은행도 금리 동결했거든. 즉 미국이 혼자서 공격적인 인하를 하기는 이제 부담스러워졌다는 주장을 내비친 거지. 그래도 고용 지표가 진짜 꺾였기 때문에 연준이 구월 인하 자체는 밀고 갈 거라는 전망은 유효해. 다만 연속 인하까지 갈 거냐? 아니면 이번 한 번만 하고 일단 보는 거냐? 여기에서 시장이 갈라지는 거야. 그럼 우리도 이 타이밍에 포트폴리오 조정 들어가야겠지. 첫째, 금리 인하 수혜만 보고 베팅하는 건 위험해. 인하는 맞는데 얼마나 자주 할지, 연속으로 할지 그게 이번 시장의 핵심이야. 둘째, 실적이랑 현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섹터. 이건 여전히 체크해야 되는 건 맞아. 그동안 내가 강조해왔던 에이아이 인프라, 바이오, 리츠. 이건 기본 포트의 뼈대로 가져가는 게 좋아. 근데 그 안에서도 선별이 필요해. 변동성 큰 기업 말고 이미 고정 매출 잡혀있고 현금 흐름 탄탄한 쪽으로. 예를 들면 데이터센터 리츠 중에서도 기존 임대율 유지되고 있는 기업, 에이아이 인프라 중에서도 사용량 연동 아닌 고정계약 모델 가진 기업들, 이퀴닉스, 엠젠 이런 식으로 골라야 돼. 셋째, 씨피아이보다 이제는 고용지표가 더 중요해져. 실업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고용 참여율. 이거에 따라 연준이 마음 바꿀 수도 있어. 다음 주요 고용지표 발표일은 미리 체크해두고 추가적인 금리 인하 시그널 읽는 게 지금 가장 실전적인 대응이야. 이제 궁금할 거야. 그럼 이렇게 둔화 들어간 미국 시장 기준으로 한국은 어떻게 되는 거냐? 그 얘긴 내가 따로 유튜브 멤버십에서 훨씬 더 깊게 풀어놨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봐. 정리할게. 솔직히 이제는 무조건 인하다, 무조건 랠리다 이런 단순한 그림을 그릴 때가 아니야. 오늘 씨피아이 지표로 우리는 속도와 지속성을 같이 봐야 되는 구간으로 전환됐고, 그리고 그걸 가장 먼저 읽고 움직이는 쪽이 이번에도 먼저 돈 벌고 나가게 될 거야. 그리고 이 흐름 혼자 체크하기 어렵다면 내가 끝까지 추격해서 알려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